무빙 좀 부담스럽거든요. 오늘 인테리어 전문가 송재희님 모시고 우리 전문업체분 모셨는데요. 특별히 광고대행사 벨라리에를 통한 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혜택을 갖고 왔습니다. 어떤 혜택이죠?
저희 잘 못하는 것도 제가 다시 얘기할게요.
아, 또 시작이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인테리어 전문가 송재희입니다. 여기 금호동에서 다시
딴따다다 딴딴따라라라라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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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네. 부모님 뱃속이죠. 어, 금호동에 저희가 어, 동생들을 맞이하는 하엘이에게 하엘아, 네 방을 뺏기는 게 아니라 네 방이 새로 생기는 거다라는 개념으로 계속 저희가 약간 하엘이한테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큰 그림을 뭐 보여주기도 하고 또 하엘이 방에 있던 하엘이 짐을 저희 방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저희 집 하면 옷방 있지 않습니까? 저희 집? 네, 옷방인데 저희 옷방 해주신
아, 장황하다.
루시드홈에서 어, 루시루 다시 할게요.
루시드, 루시드. 배우 어떻게 하세요?
죄송합니다. 예. 저희 옷방 어, 해주신 루시르홈.
드레스룸이라고 좀 해주실래요?
저희 집 하면 드레스룸이잖아요. 어, 우리 드레스룸 해주신 우리 아, 지금 루시르홈께 저희가 의뢰를 했어요. 그래서 어, 하엘이 방을 저희 침실에 새로 만드는 거. 어, 그래서 어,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고 작업하는 중에 저희가 벨라리의 대행사죠. 어, 저희 대행사에서 하는 게 뭐죠? 좋은 제품을 특별한 가격에 또 어, 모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옆에 계신 어, 우리 루시르홈 어, 앞마당, 예, 루시 아, 앞마당이 아니고 안주인, 안주인.
잠깐만요.
<laughs> 앞마당, 앞마당 뭐야?
아, 루시르홈 안주인, 어, 우리 원래 그, 네.
앞마당이에요.
아, 아니 아니 산, 안, 안, 안주인. 아, 네, 안주인
<laughs> 지금까지 들었던 것 중에 제일 웃긴 것 같아.
사모님, 사모님,
예.
일로 와보세요.
사모님께서
어.
저기 잠깐만요.
어, 엄청난 어, 할인.
어. 아.
어, 저희 벨라리에 대행사 저희 구독자분들께 또 댓글 다는 분들께 한 명 추첨을 해서
네요? 네. 네.
한 명 가지고 되겠어?
그러면
인테리어 전문가님 너무하시다.
<laughs>
벨라리에 대행사를 어떻게 보고 네고왕 몰라 네고왕?
네. 아, 그 하여튼 우리 채널을 통해서
어.
제가 이십 퍼센트까지
와!
오!
제가 해드릴게요.
근데 그게 무슨 가격인지 업체가보다 싸다고 말씀해.
당연하죠. 제 인테리어 업자분들한테 드린 것보다 두 배나 쌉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야, 대박. 박수, 박수, 물개 박수.
네, 박수. 네, 박수. 네.
영업 비밀이에요, 여러분.
네. 네.
영업 비밀.
옆에서 박수 치시는 분 누구시죠? 네.
앞마당, 앞마당.
네, 앞마당.
<laughs>
네, 어, 저희 어, 채널을 통해서 우리 루시르홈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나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지금 밖에, 예, 비가 오네요. 아, 밖에 비가 오는데, 비 오는데 저희 집 어,
음.
야, 이 장 하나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방의 분위기가. 사실 제가 그, 어, 인테리어 전문가로서 어, 느끼는 거는 수납, 이 수납이 어, 이 인테리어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이 물건이 뭐 사람 살다 보면 예쁜 물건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이 다 이렇게 어딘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어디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쁘게, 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수납 공간이거든요, 사실 이게 지금.
네. 인테리어 전문가 우리 송재희 님이 오늘 스페셜 전문가로 모신 대표님.
네. 우리 루시르홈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네. 음.
안녕하십니까.
네.
네.
딴 따다다 따다따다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따다. <laughs> 어.
우리 어, 루시르홈 대표님께서는 일단 디테일이 머리 스타일에서부터 나타나고 머리 스타일이 사실 저희가 작년 십이월에 뵀는데 그때도 약간 어, 이런 모히칸, 약간
네네. 어. 아. 예.
네.
모히칸이라고 하죠. 어, 약간 뭐 자칫 잘못하면 해병
아 네네. 알겠고요. 네. 그랬는데 아니 이런 디테일 아 이게 업그레이드가 된 건가요 혹시?
해병 돌격형. 네. 네. 너무 예.
여기 아니 이거 봐.
예.
난 보자마자 '오 이 디테일 장난 아니다.'
음. 보자마자 알았지.
어 예.
처음에 저기 이 자재가 저기 놓여 있는데 설마 그건 아니겠지?
어. 혹시?
왜냐면은 저희 옷방 같은 경우는 구조적으로 밑에가 눈이 가지 않아요.
어 어. 음. 그치.
근데 아무래도 여기 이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침대와 이 붙박이장의 사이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 밑에가 시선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그치.
여기를 막으신다라는 이건 진짜 이 디테일은 대박인 게 까다로운 지소연 의뢰인께서 머릿속에 있던 거를 그림으로 그려갖고 보여드렸던 거잖아요.
이야. 네. 네 그렇죠.
어, 이게 되냐.
어.
사실 그 루시르홈에서 홈페이지에는 없던 샘플인데 이걸 그냥 그려갖고 막무가내로 하는 모습을 보고 어, 저렇게 막무가내로 한다고 되겠나?
어. 어.
했는데 바로 다음날 되신다.
아니 근데 애기 엄마들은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할 거야.
애기 엄마.
왜냐하면 애기 엄마들은 일단 수납이 되게 중요해요.
네.
수납이 없어 가지고 "침대 밑에까지 수납을 넣자."
네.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예 근데 네 가지 수납이 가야 된다.
어.
그리고 이 수납도 이만큼 다 빠져요. 우리 진짜 수납 여기서 안 빠지면 정말 미칠 노릇이거든.
맞아요, 맞아요.
아세요? 이 미칠 노릇이에요.
어.
이러면 여 여기 애기 옷이 안 보여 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다 빠져.
다 빠져요.
어. 그래서 우리 예전에 하엘이 거 그 옷이 여기 이 안에 낑겨 가지고
낑겨갖고, 낑겨갖고, 예.
아.
이 뒤에 대체 뭐가 있을지 <laughs> 모르는 그런 일이었었는데 지금 애기 내복 하엘이 것뿐만 아니라 이제 애기들 거 옷들이 짜주신 팬트리 안에서 숨도 못 쉬고
뒤에 옷은 거의 꺼내질 못했어요. 예, 예. 예. 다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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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있거든요.
저, 저,
저쪽에 있군요.
예.
저, 저 안에, 저 안에
아, 예.
맞아요.
들어있는데 나와가지고 숨을 쉬시.
예. 이제 여기에서 숨 쉴 수가 있고.
아, <laughs>
예. 오빠 맨날 화장실 갈 때 수건장이 없다고 나한테 수건장 사내라고 했었는데
아,
산으로 했죠.
어 여기
아, 네.
어.
드디어 여기 수건장과
어. 그리고 우리 속옷 내가 말씀드렸는데 그 얘기도 했었어.
아, 수고. 아,
어.
우리, 우리가 저기서 씻고 속옷을 입으러 옷방으로 들어갔는데 그게 좀 이상했단 말이야. 근데 씻고 여기 와서 속옷을 입는 게 맞죠, 사실은.
뭐 본인의 그거죠. 뭐 여기 어 여기가 열려 공개 공개적인 공간이라 나는 여기가 좋 어 음 뭐 예
어. 어. 난 여기가 좋은데.
네. 뭐 개인적인 루틴.
하시는 걸로. 예. 루틴에 맞게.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그 붙박이장에 있던 옷, 그러니까 애기 방에 있는 옷들을 옮길 예정이에요.
네. 네, 네. 네.
거기도 옷들이 꽤 겨울 옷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배 괜찮은 거예요?
너무너무.
애기가 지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애기가 지금
어.
너무
어.
제가 갑자기 사라졌으면 양수 터진지 아시고요.
어, 음.
네.
지금 좀 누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보?
지금 절대 일어나시면 안
어.
그러니까요.
되시는데.
그러니까.
저 좀 누워 있어갖고요.
아,
아, 이게 괜찮은 거야, 이게 애기가 지금 너무 많은, 너무 지금.
<laughs>
진짜 쌍둥이는 여러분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어.
정말.
뭐 저, 저희가 뭐 마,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니까요.
너무 우습게 생각했어요.
어.
네, 근데 어쨌든 와 근데 색깔도 사실 이거 화이트 화이트 이건 화이트 우리 지난번 화이트였고 실버 화이트 이랬는데 저는 이게 통일된 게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다. 음. 맞아. 여기, 여기 실버, 실버, 막 실버. 어. 너무 좋아. 남북 통일 원하시네.
와 근데 이거 그러면 이거 빠져요?
어, 남북.
네. 밑에는 이제 요거는 이제 빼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쓰시다가 요거는 그냥 넣으실 때.
어. 어머머. 어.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자.
예, 한번 봐봐. 요게 지금 긴 옷이거든.
어, 오, 저, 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아.
와, 이렇게. 자, 어떤 거 입을 거야?
어떤 걸 해볼까?
아,
그럼 이제 눈높이가 딱 여기가 맞잖아요.
그죠?
네. 이 시스템장의 좋은 점은 이제 붙박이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사 갈 때 세 번, 다섯 번도 우리가 이동할 수 있는 여섯 번.
예.
여섯 번도 가능.
여, 여섯 번도, 여섯 번도, 예.
어, 우리 앞마당님이 말씀드렸어요.
앞마당이 아니고 안주인님이라는데 제가, 예,
마당이라고
캐릭터는, 캐릭터는 한결같이 해줘야지.
앞마당, 어, 어, 그래요? 근데,
이제 좀 이따가 끝나지 않은 이거
네,
정리를 이제.
어, 옮기는
어,
아,
거.
네, 저는 언제 쉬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아까 쉬셨잖아요.
네.
이거 만드시는 동안.
저, 어? 저 안 쉬었어요.
가만 앉아있어요.
그 응원해 드렸어요. 저 그쪽에서 치어, 치어리더요.
왜, 왜 그러셨어요?
네.
그럼 귀 아프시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피나시는 걸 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자,
어?
이제 시작. 정말 네버 엔딩이다, 오빠. 자, 여기 이거부터 저 방으로 옮기시죠.
큰 옷들 좋아요.
와, 엄청나다.
우리는 왜 맨날 살면서 항상 이사하는 기분이 드는 거야?
정확하게 여보, 우리가 아니고 나야, 나.
어. <laughs> 아니야. 나도야.
저는 평생.
<laughs>